이제 일월이 벌써 다 가고 곧 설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중에 하나이죠. 설 정말 신나게 맞이해야 되는데 썩 그런 것 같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사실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이제 대통령 선거 얘기 가급적 좀 그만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뭐 특별하게 사고 치는 형태가 윤석열 캠프 쪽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이재명 쪽에서는 이미 뭐, 어, 더 이상 나올 것도 없을 만큼 이제 최악의 케이스들이 다 터져 나왔고 그냥 그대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드는 데다가 지금 윤석열의 국민의힘이 돼야 되는데 국민의힘의 윤석열이 돼가는 이 상황, 글쎄요, 이거 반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닌 것 같다. 얘기해봤자 통하지도 않고, 게다가 이제 보선을 앞두고 있어서 여기에 공천권을 놓고 또 얼마나 참 지저분한 얘기들이 나오게 될지, 아, 이 속에서 이미 유승민의 이름이 자꾸만 꾸역꾸역 기어 나오고 결국 이준석이가 아바타 노릇을 했던 배후 세력들이 이 보선을 노리고 준동을 시작하는 거 아니냐. 홍준표의 이 정신없는, 어, 자기 몰입적인 갈짓자 행보, 이거 뭐 바로 잡히기도 어려울 것 같고, 글쎄요, 이제 마지막 남은 카드가 야권 단일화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부정선거를 어떻게 사전에 차단할 거냐 같은 것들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준비도 국민의힘이 과연 해낼 수 있을 거냐, 이런 것도 의심스럽고, 그래 가급적 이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이 선거가 끝나고 나서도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이, 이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다 싶은 부분이 하나가 있어서 오늘 이 얘기는 좀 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전 유권자가 참여하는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그 이야기의 중심에 이공삼공의 얘기가 왜 이렇게 지나치게 집중이 되느냐. 마치 이공삼공은 어떤 사람이 장악하고 있어서 이공삼공은 마치 누구의 것이다, 이런 것 같이 얘기가 흘러가는 것도 문제려니와, 세대 간의 이러한 갈등을 선거를 통해서 이렇게 심화시켜서 어쩌자는 거냐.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한 문제다. 이런, 어, 흐름은 이건 안 되지 않나 싶어서 이 문제 좀 짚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가 가지는 기본적인 이공삼공에 대한 입장을 우선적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목에도 저희가 뽑아놨지만 이공삼공의 미래라는 거, 이공삼공의 내일이라는 게 결국 뭐냐? 그건 꼰대죠. 그거, 그 원칙을 비켜갈 수 있는 이공삼공은 없습니다. 오늘의 꼰대의 과거는 뭐냐? 그건 이공삼공이었죠.
이 공식이 바뀔 수 있는 경우라는 거는 인간이 역사를 지속하는 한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공삼공이라는 인물들이 따로 있고 무슨 어떤 특수한 인간 집단이 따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선거판을 끌어가는 이 행태, 이거 얼마나 심각하고 유치한, 아, 상황이냐. 이 얘기 짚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개그맨의 말 중에 참, 에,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너 늙어봤니? 난 젊어봤다. 이런 농담이죠. 근데 그냥 웃어 넘기기에는 제법 상당한 위트와 그리고 깊이가 있는 그런 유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말입니다. 너 늙어봤니? 난 젊어봤다. 인류의 역사가 얼마가 되었건 간에 또한 앞으로 얼마나 인류가 이 지구에서 역사를 지속할 수 있을지, 아, 그것에 상관없이 이 지구상에 태어났다가 사라지는 모든 인간은 생로병사라는 과정을 겪으면서 종국에는 모두 사라지는 존재들입니다. 과학과 인류의 의료기술이 극단적으로 발전을 하면서 설사 죽지 않는, 인간이 죽지 않는 그런 시기가 도래한다고 할지라도 삶의 시간을 길게 엮어가면서 그 과정에서 미리 미래를 당겨서 살아볼 수 있는 인간도 있을 수 없고, 그리고 자기가 살았던 과거의 시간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 인생을 다시 살아볼 수 있는 인간도 어차피 생겨날 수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지금 우리가 유행어로 쓰고 있는 그 흐름대로 한다면 언젠가는 라떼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숙명입니다. 어느 인간이든지 자신보다 삶의 부피가 작은 인간을 향해서 자기 경험을 할 때에는 당연히 나 때는 이랬었단다, 이 얘기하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할머니들에게 그런 소리를 듣고 자랐고 어머니에게 그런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라떼족이 되지 않을 수 있는 분, 우리 독자들 중에 그런 분 계십니까? 언젠가는 꼰대가 되지 않을 이공삼공 있습니까? 어떤 천하의 영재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지혜가 스무 살, 서른 살 때의 지혜가 육십, 칠십이 될 때까지 똑같은 소리나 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그런 인간이 있다면 그는 결국은 바보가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 언제부턴가 이건 뭐 이공삼공만이 사는 나라, 그들이 중심에 있지 않으면 안 되는 나라, 뭐 이렇게 변해버린 것 같다. 모두 청춘만을 찬탄을 하고 그들의 눈치를 보고 그들의 비위를 맞추기에 여념이 없지요.
심지어 배울 만큼 배웠다고 세평을 가지고 있고 살아볼 만큼 살아본 그런 늙은이들이 선배 노릇을 해야 될 나이 든 사람들이 생각을 바꿔야 돼요. 젊은이들에게 배우세요. 마치 이런 말을 하는 거를 자기가 무슨 큰 각성에나 도달한 것처럼 이렇게 서슴지 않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봅니다. 대학 교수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 많고 사회 지도층 인사라는 사람들, 선배급의 인사라는 사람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많죠. 그게 마치 큰 양심이나 되느냐. 그 사람들 스스로 반성해 봐야 돼요. 그러면 늙은이가 젊은이한테 배우면 젊은이는 누구한테 배워야 합니까? 늙은이들이 그렇게 말할 거라면 자기가 젊었을 때 이후에 살아온 인생은 모두 잘못 살아온 것이었다라고 반성하는 겁니까? 그거 고백하는 건가요? 어른으로서 부끄러움을 몰라요. 인생의 선배로서의 부끄러움을 몰라요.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부모는 자식이 육십, 칠십이 되고 구십 먹은 부모가 됐을 때 구십 먹은 부모가 칠십 먹은 자식에게 나무랄 게 있어야 되고 깨우침을 주어야 할 게 있어야 되는 거지요. 물론 인간들이 살아가려면 많은 유행의 흐름 속을 헤엄을 치고 살아야 합니다. 유행은 어제 오늘이 급박하게 달라지고 그 유행에 처지면 마치 인생 잘못 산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얼죽아라는 말을 몰라서는 시대에 뒤떨어진 인간 같고 스마트폰의 용도 제대로 하나 다 몰라서는 인생이 망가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런 유행 좀 따라잡지 못한다고 해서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과 이해가 있다라면 그런 사람이 그걸 따라잡지 못하는 것을 그렇게 한탄을 하고 그들에게 배워야 한다고 이야기해야 옳습니까? 얼죽아라는 말을 모르면 얼어 죽어도 아이스 커피를 먹어야 된다라는 말 하나를 알아듣지 못하고 그 흐름을 쫓아가지 못하면 그러면 그 늙은이는 바보입니까? 젊음이라는 것에도 현명하고 쓸만한 젊음이 있는 거고 참 쓰잘데없는 어리석기 한이 없는 그런 젊음이 있는 거지요. 젊은이 속에도 미련한 탐욕에 빠져 있는 젊음이 있고 그에 반해서 현명한 절제를 갖추고 자라나는 젊음도 있는 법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 나라는 그러한 젊은이들을 진실로 감동을 시키고 그들로부터 존경을 받아내고 그들을 이끌어줄 역량을 가진 그런 어른 하나가 없고 그런 대통령 후보감 하나가 없어서 모조리 그들에 대한 아첨꾼들이 되느냐, 어른이라는 자들이 그러한 아첨꾼들을 구별하지 못하고 그들을 쫓아서 이리저리 쫓아다녀서 줄을 서고 패거리를 이루는 그런 젊은이들, 그런 젊은이들을 아첨으로 회유해서 어떤 나라 어떤 사회를 만들고 싶은 것입니까?
또 낡아 빠졌다고 그러겠지만 논어에 그런 얘기가 있죠. 군군신신 부부자자라고 했습니다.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애비는 애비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 세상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면 바로 격물치지라는 뜻하고 통하는 이제 사회에 대한 통찰인데요. 대통령감이면 대통령감 다워야 하고 총리나 장관감이면은 총리 장관 다워야죠. 아버지는 아버지 노릇할 줄 알아야 되고 자식은 자식 노릇할 줄 알아야 하는 거지요. 그게 어떻게 다 퉁쳐서 다 똑같은 위치, 다 똑같은 언어, 똑같은 행실을 하면 되나요? 그게 평등입니까? 표를 얻기를 그렇게 원한다면 그 젊은이들에게 정말로 멋진 어른, 정말로 배울 게 있는 어른, 그리고 따르고 싶은 어른, 그런 감동을 그들에게 주고 존경을 얻어내서 그것을 표로 연결하려는 그런 깊이 있는 인격을 갖춘 그런 후보가 좀 되면 안 되겠습니까? 그들 앞에 가서 머리 꼭대기에다 두 손 올려서 하트 그리고 빠, 빨간 셔츠 입고 재롱 떨고 참 어울리지도 않죠. 그들이 해달라고 그러는 건 다 해준다, 다 해준다. 문제는 인간의 수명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게 수명이 늘어나는데 반비례해서 인간들의 삶은 갈수록 더 저열해지고 삶에 대한 치열한 성찰은 갈, 날이 갈수록 줄어드는 거 아니냐. 특히 이 나라에서 그런 것 아니냐. 이 나라의 부모들은 왜 그렇게 자신이 없죠? 자신의 후손들에게? 그러면 그렇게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그런 후손들은 자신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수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히려 늙어 죽을 때까지 현실적인 명리에만 집착하는, 그리고 영원히 철이 나지 않는 더러운 늙은이들이 너무도 많아지는 게 이 사회의 문제 아닌가요? 그러한 반성을 선배들이, 인생의 선배들이 하는 게, 그게 지금 우리가 이런 선거 과정을 통해서도 반성해야 할 중요한 관점이 돼야 하는 것 아닌지. 특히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크다고 하는 소위 젊은이들이 요즘 쓰기 좋아하는 말로 셀럽이라는, 셀러브리티의 준말이죠. 그죠? 지명인사들, 유명인사들. 그들 속에서 더욱 이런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 이거 참 문제지요. 우리나라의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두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우리가 뽑아낸 거 아닌가요? 늙은이들이 젊은이들을 감동시키지 못하고 그래서 존경을 얻어내지 못하는 사회, 그런 사회가 어떤 이데올로기를 쫓아간들, 그런 사회가 선거를 백 번, 천 번을 한들, 그 천박함에서부터 무엇이 달라질 게 있겠습니까? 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